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바다의 보석, 홍합에 대해 깊이 알아보겠습니다. 홍합을 식탁에 올리면 그 고소하고 진한 맛이 일품이죠. 그런데 혹시 홍합이 얼마나 다양한 영양소를 가지고 있는지 아시나요? 자, 지금부터 홍합에 대해 제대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홍합은 한반도 해안에서 쉽게 볼 수 있는 대표적인 조개류 중 하나입니다. 보통 겨울철이 제철로 알려져 있어 그때 가장 맛있고 영양가가 높습니다. 홍합은 크기는 작지만 속에 들어있는 영양소는 꽉 찬 해산물로 유명합니다. 홍합은 검은 빛에 약간 푸른 빛을 띠는 껍질을 가지고 있으며 속살은 연한 주황색이 특징입니다. 크기는 작지만 그 깊은 맛과 향은 입안 가득 퍼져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해산물 중 하나죠. 자, 그럼 홍합이 건강에 좋은 이유를 한번 파헤쳐 볼까요? 첫 번째, 홍합에는 타우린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간의 해독작용을 돕고 간을 보호하며 간 기능을 개선하는 효능이 있고 알코올 분해 능력이 뛰어나 숙취 해소에 좋습니다. 두 번째, 칼륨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체내 나트륨을 몸 밖으로 배출시켜 혈압을 안정시켜주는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홍합에는 비타민 A, C, 셀레늄 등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서 유해한 활성산소를 없애 노화 방지에 좋고 깨끗한 피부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 혈압을 안정시키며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들어 고혈압, 심근경색 등 혈관 질환을 예방하고 각종 성인병과 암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 홍합은 낮은 칼로리 고단백 식품으로서 다이어트, 근력 운동 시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 홍합에는 오메가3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뇌세포를 보호하며 집중력과 기억력 향상에 도움이 되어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되며 타우린 성분 또한 포함되어 있어 눈의 피로를 풀어주고 시력을 보호해 야맹증, 안구건조증 등 안구질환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여섯 번째, 홍합의 칼슘의 흡수를 도와주는 프로비타민 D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골밀도를 강화시켜주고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건강에 좋은 홍합도 부작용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해산물 등 갑각류, 연체동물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은 섭취에 주의하셔야 하며 알레르기 반응이 나타날 시 가까운 의료기관에 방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익혀서 드시는 게 좋으며 날로 먹으면 배탈 및 식중독 반응을 일으킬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합니다. 홍합은 신선도가 중요하기 때문에 올바르게 보관해야 해요. 잘못 보관하면 바로 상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신선한 홍합 고르는 방법으로는 껍질이 단단히 닫힌 것을 고르세요. 특유의 바다 냄새가 나는 것이 신선합니다. 손으로 가볍게 눌렀을 때 껍질이 열리지 않는 것이 좋아요. 홍합 보관 방법으로는 냉장 보관 물기를 제거한 뒤 젖은 수건으로 감싸 냉장 보관하면 하루 이틀 정도는 신선하게 유지할 수 있어요. 냉동 보관 신선한 홍합을 살짝 데친 후 냉동 보관하면 장기간 보관 가능합니다. 홍합은 우리 건강에 도움이 되는 다양한 영양소와 깊은 맛을 가지고 있어 바다의 보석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다양한 요리로 즐길 수 있는 것은 물론 제대로 보관하면 오랫동안 신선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홍합 요리법과 보관법을 잘 익혀두면 매번 식탁에서 색다른 해산물 요리를 즐길 수 있겠죠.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앞으로도 여러분께 유익한 정보와 즐거운 이야기를 전해 드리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